우리 엄마가 지금 감자 까는 건데 엄마 옛날에 감자 어떻게 깠다고?
숟갈로다가 칼로다 이렇게 하지 않고 그것도 살, 응?
응.
이렇게 하면 살, 그 감자 살 나가잖아.
어, 칼로 깎으면
그게 아까워서 숟갈로다 긁으면은 껍질만 살짝 깎이고 안 살이 안 묻어나가.
아,
그것도 아까워서 먹을 게 없어가지고 그렇게 그냥 그렇게 그냥 저녁이면 쌀이 없으니까 그냥 그냥 저녁 때 되면은 보리쌀을 담가가지고 보리쌀 이렇게 으끄는 그 저기가 있어, 그릇이.
먹을 게 없었으니까. 음. 아, 으, 으끈다는 게 무슨 뜻이지?
막 이렇게 쌀을 이렇게 이렇게 씻는 거 있잖아.
아, 씻는 거 으깨 으깨서
응. 으깨서 보리쌀에 그 이물질 같은 걸 좀 깨끗이 씻어버려. 그래야 쉬지도 않고 냉장고가 없으니까 그냥 그렇게 해서 다 삶아서 소쿠리에다 건져서 그렇게 해서 그냥 그 뭐 보리쌀만 밥을 하니 밥이 오죽하겠어요 맨날.
음. 그래서 가, 감자랑 섞어서 밥해?
쌀은 그렇지, 국에다 건져가지고 얹어가지고 밥 해가지고 또 감자하고 막 섞어서 섞으면 좀 부드럽잖아.
음. 엄마 이렇게 살을 감자 살을 다 잘라 칼로 잘라내면 살림 못 하는 거네.
그렇지. 지금은 세상이 너무 좋아졌으니까 이렇게 그냥 그전에 칼, 손, 숟갈 숟갈로다 팍팍팍팍 그러면 숟갈이 다 달아버려.
음. 아, 숟갈도 달어?
달어 달어. 감자를 하도 그냥 깎으니까.
아, 이 다 깎아서 오늘 숟가락으로 깎을 수도 없네.
그래서 요짝 요짝 조짝 그냥 옮겨가면서 그냥 깎고 그랬다고.
어, 음. 아, 숟갈로다가.
음. 그전에 황해도 살 때도 그렇게 하고 군자에 나와서도 그렇게 하고.
음, 아, 나도 옛날에 감자 숟갈로 깎던 거 생각이 난다.
음, 숟갈로 깎았어 전부 다.
저 우리 엄마가 지금 윗다리를 벗고 팬티만 입고서 감자를 깎는 바람에 엄마 저, 저 봉, 까만 봉지까지 해서 엄마 얼굴 안 나오게 했습니다. 자, 오늘은 감자 깎는 법. 황해도 어디에서 깎았다?
황해도 해성면 해남리 갈제라는 동네.
아, 그 엄마 몇 살 때서부터 감자 깎은 거야?
뭐 한 일곱 살 여덟 살 요럴 때부터.
일곱, 여덟 살 때부터?
음, 쬐끔해서부터.
아이고, 감자를 깎았다고 숟갈로.
열 살 때 육이오 났으니까.
어,
그 전에 다 했으니까.
그렇구나. 아, 육이오 때 북한이 쳐들어왔습니까? 아니면,
북한이 쳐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인천 앞바다로 해서, 아니 저기 다 바다로, 서해 바다로 이렇게 해서 인천까지 상륙했습니다.
음, 아, 그래? 뭐 타고 왔어?
큰 배야, 배.
배?
무슨 배인지는 모르겠어. 애들 때가 돼서.
배 타고 온 거야?
응, 배인데 거기 다 타고 와가지고 인천에 와서 상륙해가지고 거기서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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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화당이 공회당인지 무슨 큰 그냥 이렇게 그냥 저기야, 그러니까 저 복도같이 이렇게 다 그냥 아무것도 없이.
응. 음,
근데 무슨 회관인가 봐 그게.
음,
거기 가니까 막 그냥 봉사하는 여자들이 나서서 그냥 다 도와주더라고.
음. 아, 그래?
그래서 할아버지가 그때는 할아버지가 그냥 아니 황해도에서 왜 다 우리만 쫓아왔냐고. 그냥 엄마 없는 애들이 이렇게 많은 거야.
엄마 없는 애들이?
음, 그냥 엄마 없이 다 뛰쳐나온 애들이 그냥.
어, 음.
그래서 그걸 다 끌고 다닌 거야 그냥.
아, 그, 그, 같은 동네 애들인가?
다 한 동네 애들.
한 동네 애들. 그래서 엄마들 만났어, 나중에?
아유 못 만나서 지금 뭐, 뭐 충청도 어디 가서 산댄데 몰라.
아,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이산가족이 된 거야? 자기 부모들이랑?
아예 만났지 다.
아, 나중에는 만났고, 그 사람들이 이젠 충청도 가서 살고 그런다고?
음, 음, 어디 사는지도 몰라.
음.
그때 해준 끝이야.
아, 그때 해가지고. 아, 알았어.
예, 황해도에서는 그래서 목화도 심고 감자도 심고 마늘도 심고 다 해서 먹었지.
우리 엄마 이제 발 마사지 해주나.
조, 조. 거기는 보리쌀이 없어가지고 조를 심어서 먹었어.
단수수가 뭐예요?
단수수가 사탕수수야.
음,
먹을 게 없으니까 그거 길러가지고 이렇게 심어가지고 다 익으면은 그거 찍어서 그냥 비워서 까서 이렇게 해서 뭐 다, 뭐 다 빨아먹고 버리고.
아, 음.
그 옥수수 때도 먹었어.
아, 옥수수 때도 먹어? 옥수수 때도 단가?
좀 달아도 덜 달아.
아, 덜 달아? 나 옛날에 사탕수수 그 대 먹었던 생각이 나.
음, 그리고 그냥 황해도에서 그냥 나무가 없어가지고 그냥 쌀 논에서 쌀 농사를 짓고서 그 다 추수를 거기는 땅속에서 석탄 저기 토탄이 나.
토탄.
응. 새카맣게 신기하죠.
음, 자, 나는 저기 병원에 가야 되니라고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자 깎는 거 숟가락으로 깎았다.
어,
주제가 숟가락으로 깎은 감자.
감자.